私だって戦えるんだから。
家族を守るために。
옆에 히오스마크는 비트 응원이라고 트위치에서 쓰는 그 시스템이 있는데, 그거를 1000개 이상 하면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별풍선 1000개 쏘면 옆에 마크 달리는 건 그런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어제요? 어제 몇 시에 잤지? 어제 일찍 잔 것 같은데 4시인가?
ねえ、何して遊ぶの？何して遊ぶの？
아, 트위치 프라임 구독은 그 1개월밖에 안 되는 걸로 알아요. 아, 근데 보이시죠 여러분들? 새로 오신 분들이래. 오늘 오신 분들 보이십니까?
森の命は必ず守 ります。
캠 바뀐 거? 캠 바뀐 거? 화질 안 보여요? 화질? 화질 좋은 거 이거 지금? 화질 짱짱이야. 잠깐만, 상대가 지금 6코스트에 뭐가 나올까? 6코스트에 뭐가 나올까요? 무녀? 봐봐. 보이지? 여기서 식인정원 나가고 얘 진화시키면은 무녀가 얘 못 잡고 그거 되거든요? 무녀가 공격력이 6이니까 얘가 7 돼가지고 얘 못 잡으면서 얘 공격하려고 하면 식인정원 때문에 저거 되거든요? 이렇게 가자.
ねえ、何して遊ぶの？ここで決めるよ。
遠き未来への悲しき定め。
이거 샀습니다. 이거 13만원짜리 캠이에요. 여러분들의 사랑과 정성과 피와 땀 다 제가 모아가지고 이번에 방송 지원 장비로 샀습니다. 이거 리더 공격 시 상대방의 턴 동안 상대방 추종자가 내 리더를 공격하면은 이거 추종자 추종자끼리는 아니야? 그렇구만.
ピカピカ見つけたご
오늘 캠 구입 축하합니다. 물결표 히읗 히읗.
아이고, 아스트로파이터님 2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감사고불합니다. 감사합니다.
めん。ねえ、何して遊ぶの？
진화는 하지 말자. 감사합니다. 그리고 맞다.
枯れた世界に青き救い を。
지금 이모티콘이 아마 없어져 있을 거예요. 이모티콘 두 개를 현재 쓰는 거를 뒤로 잠깐 냅두고 지금 쓸만한 것들을 좀 옮겼어요.
雫が落ち、大海と化す。
いったた。
저 미친놈 저거 뭐야.
うー、ここは寒いの。
아, 몰랐어. 식인종은 한 번도 못 썼다니까? 이거는 우로보로스 용도로 쓰겠습니다. 우로보로스. 라합. 어쩔까 이거. 아, 이거 어쩌지?
とっておきだよ。
燃えろ、出ていけ。
リリーも頑張るよ。
지금 이거밖에 없죠? 지금 이모티콘 이거밖에 없는데 이모티콘 두 개를 더 만들 거예요. 그리고 원래 있었던 거는 그래, 이거 뭐 세수으로 빠지는 건 상관없어.
私、強くならなきゃ。
クリスタルと共に生きる。
진화를 하지 말자. 아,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쓰고 있던 그 키키랑 유유는 잠깐 뒤로 남기고 그 우리 구독자분들이 좀 더 유용하게 쓸 수 있게 두 개를 만들었어요.
ひど
み んなを傷つけないで。
이거 만들었어. 이거 아만보 콘 하나 아마 만들어질 거고요. 그리고 서벌 콘 하나 만들었습니다. 이거 제가 개지랄 할 때 이거 쓰세요.
クリスタルと共に生きる。
これでおしまい。
氷床宮に立ちやめて。
風が俺を呼んでいる。
아, 어서오세요. 선글라스 쓰고 방송하라고? 안돼. 눈 아파.
いニコ、頑張ります。
캠 샀습니다. 아니, 번개강소리 몇 개, 오, 다 두 개 썼나 이제?
君と一緒に空へ。
젤.
ねえねえ、何して遊ぶの？ねえねえ、何して遊ぶの？ピカピカ見つけたごめん。
森の命は必ず守ります。
ねえねえ、何して遊ぶの？
後悔もしない。
何して遊ぶの？おぎゅう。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잠깐만. 아, 재채기. 죄송합니다.
君と一緒に空へ。
우로보로스. 우로보로스도 뒤졌어.
いい風だ。行くよ。命の巡りとは覚悟。
아, 8댐 넣으라 그래. 8댐 넣으라 그래.
ここは寒いの。えい。
体が溶けちまう。
상대 진화 없어서.
さあ、その胸に刻むがよい。我こそは軍神、踊り狂う暴風、グリームニル。
아, 나 에린 하나만 더.
森の嘆きが聞こえます。ここで決めるよ。神樹様の刹那に咲く命よ。
風が俺を呼んでいる。
에이, 짱세용 나오진 않겠지? 짱세용 나오진 않겠죠? 짱세용?
2, 3, 4, 5, 6, 4, 5, 6, 4, 5, 6, 4, 6, 10, 15 끝.
ねえ、何して遊ぶの？
刹那に咲く命よ。
응?
とっておきだよ。なんか体、
すっごく強いんだね。